안녕하세요. 경매리포터입니다. 오늘 임장 가는 곳은 대구 동구 방촌동에 있는 강변 이 차 이십사 평형 물건지입니다. 사건 번호 이공일구 타경 육팔칠사 번으로 이천이십 년 이월 십팔 일 어, 대구 본원에서 입찰과 개찰이 이루어집니다. 이 물건 또한 신건이기에 감정가와 최저 입찰가 모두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강변 이 차 아파트는 천구백구십 년에 지어져서 삼십일 년 차 되는 아파트고요. 등기 권리를 보면 이천사 년 채무자이자 소유자께서 집을 매입하셨고 이후 어, 전세를 놓던지 아니면 근저당을 설정하던지 하며 돌려막던 중, 어, 최근, 어, 개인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해서 지금 경매 나온 상황입니다. 참고로 임차조사에 보면 전입이 되어 있는 정상교 씨가 있는데, 음, 실제로 거주 중인지 그리고, 어, 소유자와 지금 어떤 관계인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렇지만 이 물건 또한 낙찰받더라도 전혀 문제는 없는 깨끗한 물건입니다. 제일 번화한 방촌시장 주변에서부터 출발해서 경매 물건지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방촌시장 주변으로 국민은행, 새마을금고, 그리고 길 건너에는 농협, 대구은행까지 은행뿐만 아니라 뭐 학원, 그리고 병원 등 생활 편의시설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쪽이 방촌시장 입구고요. 어, 대형마트를 이용하려고 한다면 차로 오 분 거리에 어, 율하 롯데마트 그리고 방촌 홈플러스가 있어서 이를 이용하면 됩니다. 또 율하 롯데마트 안에는 어, 영화관, 씨지비도 있어서 문화생활을 누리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경매 물건지 도보 오 분 거리에 보면 왼편에 공사하는 방촌 태왕 리더스, 그리고 오른편에 보이는 방촌 세영 리첼, 이 이천십구 년 분양을 했었는데 당시는 미분양이었지만 군공항 이전 확정 호재에 힘입어가지고, 어, 저층 일부를 제외하고 모두 계약 완료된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곳이 지하철 일 호선 방촌역인데요. 경매 물건지는 방촌역 이 번 출구에서, 어, 도보 이 분, 삼 분 정도 소요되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마트를 끼고 돌아서 들어가면 저 앞에 강변 이 차인데요. 아직 조합 설립은 안 됐지만 저층 초역세권 입지다 보니까 방촌 서한 강변 아파트와 더불어서 재건축 이슈가 꾸준하게 나오는 단지로 볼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도 도보 오 분 거리에 용호초등학교가 있는데요. 정문에서 나와서 저 앞에 보이는 게 용호초등학교. 아이들 키우기에도 불편함은 없겠어요. 단점으로는 군 공항이 인접해 있다 보니까 아, 저기 용호초등학교가 더 잘 보이네요. 어, 단점으로는 군 공항이 인접해 있다 보니까 이전되기 전까지 비행기 소음이 좀 있다 보니 타구에서 전입하는 분들은 좀 소음 적응 때문에 좀 적은 편입니다. 경매 물건지는 오 층 중 오 층, 사 층인데요. 이쪽 편은 지금 수리가 안 된 옛날 갈색 샤시고, 뒤편에서 보면 거실 쪽은 한번 샤시 수리는 했는데 알루미늄 샤시로 수리한 흔적이 보입니다. 경매 물건지는 네이버 매물상 십구 평형 방 세 개에 욕조 하나인 구조고요. 우리가 가는 요 평형은 남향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오 층 중 오 층이고요. 어, 떼져 있는데 우편함이 깨끗하게 비어져 있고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걸어가 볼게요. 옆집도 아, 밑에 집으로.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기준 네이버 매물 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매물표는 경매 물건지와 같은 평형만 정리해 두었는데요. 지금 보면 매매, 전세, 월세, 매물이 하나도 없는 상태고 최근 육 개월 실거래가를 보면 매매는 사 층에 일억 사천과 일억 칠천백 두 건, 전세는 오 층에 일억 천 한 건, 월세는 삼 층에 천에 사십오에서부터 삼천에 삼십 해서 세 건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경매 물건지가 수리 안 된 기본집임을 감안한다면 감정가가 시세와 비슷하게 잡히지 않았나 생각되네요. 참고로 법원 문건 접수 내역을 보면 이월 십이일 경매 신청했던 채권자가 경매 취하서를 제출해서 곧 취하가 될 것 같아요. 아쉽지만 강변 이 차 경매 물건이 종종 나오니까요. 이 주변 환경 참고하셨다가 다음번 입찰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